이재명정부에서 제대로 돌아가는 대한민국 맞나요? 우리 시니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힘내세요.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이렇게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대부분 몰라서 못 받고 지나갑니다. 오늘 딱 일 분 만에 열 가지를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 육십오 세 이상이면 소득 기준만 맞으면 매달 현금 최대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지급. 두 번째, 노인 일자리. 공익형 월 이십구만 원에서 사회형 월 칠십육만 원까지 받는 공식 사업입니다. 세 번째, 경로우대 교통카드. 지하철 무임, 지역별 버스 할인. 카드만 신청하면 바로 됩니다. 네 번째, 장기요양 등급 신청. 등급만 나오면 방문요양, 돌봄 서비스, 보조기구 지원까지 받습니다. 다섯 번째, 기초생활보장 사 대 급여. 생계, 의료, 주거, 교육 조건 맞으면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긴급복지지원. 갑자기 아프거나 소득이 끊기면 바로 생계비와 의료비가 약 백만 원 지급. 일곱 번째, 에너지바우처. 겨울 난방비, 전기, 가스요금 지원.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부터 최대 칠십만 천삼백 원까지 지급. 여덟 번째, 문화누리카드. 년간 십삼만 원을 영화여행 식사 취미활동으로 사용. 아홉 번째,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말버, 집안 돌봄, 병원 동행까지 무료로 지원됩니다. 열 번째, 치매안심센터 지원. 치매검사 무료, 조호물품 지원, 인지 프로그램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혜택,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대부분 주민센터 한 곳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안 챙기면 손해입니다. 올해의 혜택 꼭 챙기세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중요한 정보들 구독과 함께 하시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